안녕하세요, 홍씨입니다. 유럽 시간으로 어제 BMW의 신형 5 시리즈가 공개되었습니다. 이번 BMW 5 시리즈는 6년 만에 full change인데요. 기존 7세대에서 8세대로 세대가 교체가 된 만큼 디자인부터 옵션, 제원에 이르기까지 정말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BMW 5 시리즈 풀 체인지의 달라진 점부터 국내 출시일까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신차인 만큼 디자인부터 살펴볼게요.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건 역시나 kidney 그릴인데요. 확실히 기존보다 확대가 됐습니다. 최근 자동차 트렌드는 그릴을 키우는 추세인데요. 이번 5 시리즈도 이런 추세에 부합했지만 4나 7 시리즈급으로 과하지는 않게 잘 된 것 같습니다. 딱 좋아요. 그리고 라디에이터 그릴 테두리에 조명이 들어오는 illuminating 그릴도 적용이 되었는데요. 확실히 이런 게 들어가니까 클래스가 더 높아 보입니다. 그리고 헤드램프에는 X5, X6 페이스리프트 때부터 적용이 된 화살표 형상의 주간주행등 디자인이 들어갔습니다. BMW가 이거를 패밀리 룩으로 잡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앞모습은 최신 BMW의 스타일을 고스란히 반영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측면부를 보면 커진 차체 사이즈가 디자인에서부터 체감이 되는데요. 기존 대비 전장과 휠베이스가 늘어난 만큼 매끈해진 라인이 눈에 띕니다. 도어 핸들도 기존의 outside 그립 핸들에서 inside 타입으로 변경이 되었는데요. 요거는 아마 공기 저항을 낮추기 위한 선택인 것 같습니다. BMW 특유의 호프마이스터 kink에도 숫자 5를 그래픽화해서 신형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후면부는 분리형 rear lamp가 기존 대비 줄어들었습니다. 언뜻 봐선 7 시리즈와 비슷해 보이긴 하는데요. 그래픽을 조금 다르게 해서 급 차이를 줬습니다. 범퍼에도 실버 garnish와 블랙 high glossy 소재가 적용이 되면서 좀 더 세련된 연출이 되었어요. 대망의 실내를 보면 거의 7 시리즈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인데요. 전반적으로 7 시리즈에 들어갔던 디자인 포인트들이 거의 다 들어갔습니다. 먼저 12.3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14.9인치 인포테인먼트가 포함된 커브드 디스플레이에 8.5로 업데이트된 iDrive도 적용이 되었고요. 중앙부터 시야가 탁 트여 보이는 게 실내도 한층 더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 steering wheel과 toggle형 기어 shift도 새로운 디자인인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전 버전도 충분히 트렌디하다라고 느껴졌는데 요번에는 거의 <laughs> 걸작이 나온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정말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7 시리즈에 처음 적용이 되었었던 crystal ambient light도 들어가면서 야간 감성도 7 시리즈가 아닌가 싶기도 해요. 실제로 보면은 정말 고급스러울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핵심 모델답게 파격보다는 집중력 있고 안정적인 디자인을 추구했다라고 느껴지는데요. 한편으로는 E클래스한테 밀리지 않기 위해서 7 시리즈급의 디자인을 많이 가져왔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신형 5 시리즈의 주요 옵션을 살펴보면 레벨 2 수준의 반자율 주행 기능이 지원되는 BMW Driving Assistant Professional과 자동 주차 기능 및 3D surround view를 지원하는 BMW Parking Assistant Plus가 전 모델에 기본으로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선택 사양으로는 Parking Assistant Professional, 요거는 차량 밖에서 스마트폰으로 주차나 차량 제어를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하위 메뉴를 skip하고요. 내가 지정한 기능을 바로 선택할 수 있는 Quick Select, 엔터테인먼트도 지원이 확장돼서 비디오 스트리밍이나 아니면 게임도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이거는 아마 i5 같이 전기차 충전할 때 쓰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 추가적으로 이번 5 시리즈부터는 실내 소재를 완전히 비건 소재 총 3가지 종류를 선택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게 베간자 가죽이라고 해요. 자, 이제 제원을 살펴보면 확실한 거는 size up이 가장 먼저 눈에 띕니다. 5 시리즈는 기존에도 전장이 4.9m가 넘어가는 정말 큰 크기였는데요. 이번에는 전장이 95mm가 늘어나서 5060mm로 확대가 됐습니다. 그래서 5 시리즈 최초로 5m가 넘어갔어요. 전폭 같은 경우도 29mm가 늘어난 1899mm로 거의 1.9m에 육박하는데요. 전고는 33mm가 늘어나면서 1513mm, 휠베이스는 20mm가 늘어나서 2975mm로 전체적으로 크기 증가에 따른 headroom과 shoulder room, legroom 공간의 개선이 예상이 됩니다. 아무래도 5 시리즈의 최대 시장이 우리나라인 만큼 약간 우리나라 취향이 어느 정도는 반영이 된 게 아닐까 싶은데요. 자, 그래서 다른 차량은 어떠냐? 신형 5 시리즈는 전장, 전폭, 전고, 휠베이스 모두 E클래스와 A6 대비 가장 커졌습니다. 특히 5 시리즈의 전장은 5m가 넘기 때문에 체감 크기도 상당할 것 같고요. 그만큼 실물로 만났을 때 체감되는 크기 차이는 더 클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다음으로 powertrain을 보면 이번에 공개된 powertrain은 내연기관의 경우 520i, 520d와 같은 가솔린과 디젤 각 1종과 전동화 모델은 E40, M60으로 총 4가지입니다. 이번 신형 5 시리즈부터는 내연기관 전 모델에 48V mild hybrid가 적용이 되었는데요. 그래서 520i의 경우 기존 184마력에서 208마력으로 24마력이 늘어났고요. 토크도 4토크가 증가되었습니다. 520d는 기존 190마력에서 197마력으로 7마력이 늘어났고요. 토크는 동일합니다. 이는 기존과 배기량이 동일한 엔진이 적용이 된 만큼 마력, 토크 증가분은 48V mild hybrid 시스템 영역이라고 판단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전동화 모델인 i5의 경우 81.2kW 배터리가 탑재됐는데요. 엔트리 등급인 402는 후륜구동 기반 싱글 모터로 340마력에 43.8토크, 1회 완충 시 주행 가능 거리는 유럽 기준으로 582km라고 합니다. 제로백도 6초대라서 준수한 편이에요.
그리고 고성능 모델인 M60은 4륜구동 기반 듀얼 모터로 601마력에 83.6토크, 제로백은 무려 3.8초입니다. 와, 정말 이 숫자가 화끈하네요. 대신 주행 가능 거리는 516km로 402에 비해서 다소 부족한 수치입니다. 지금 말씀드린 주행거리는 유럽 기준이기 때문에 국내에 출시될 경우 402는 400km대 초반, M60은 300km대 후반으로 측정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i5는 205kW급 급속 충전 시스템이 지원이 돼서 배터리를 10%에서 80%까지 충전까지 30분이 소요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현대기아 전기차에 들어가는 배터리 컨디셔닝 시스템과 비슷한 Max Range라는 기능을 통해서 출력과 속도를 제한하고요. 편의 기능을 비활성화해서 주행거리를 최대 25%까지 늘릴 수 있다고 합니다. 엔트리 등급 기준으로 powertrain을 비교해보면 5 시리즈가 신형이지만 그래도 A6보다는 조금은 밀리는 수치입니다. 대신 A6에는 7단 듀얼 클러치가 들어가기 때문에 오너에 따라 호불호가 갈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5 시리즈의 대중적인 자동 8단과 E클래스의 자동 9단도 충분히 가치가 있다고 생각돼요. 여기서 잠깐 수입 신형이 나온다. 구형 재고 할인도 예상이 되죠. 현재 5 시리즈는 최대 2,100만 원의 할인 프로모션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BMW의 5월 프로모션이 궁금하신 분들은 위쪽 링크를 클릭해 주시고요. 자, 그래서 도대체 언제 나오냐? BMW에서 밝힌 신형 5 시리즈의 판매 시작일은 올해 10월로 우리나라도 이에 맞춰서 10월이나 아니면 11월경에 런칭을 목표로 할 것 같습니다. 5 시리즈의 최대 판매 국가가 우리나라인 만큼 E클래스와의 경쟁을 위해서라도 월드 프리미어 일정에 최대한 맞출 것 같아요. 신형 5 시리즈에 대한 소식은 또 업데이트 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저의 영상이 재밌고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안녕. 빵!